오늘 통독본문은 민수기 27장부터 29장입니다. 민수기 27장 요셉의 아들 문하세 종족들에게 문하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라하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하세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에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여 슬로보핫 딸들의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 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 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무리바물이니라. 물이 모세가 여호와 깨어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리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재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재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순냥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가루 1분의2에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가루 1분의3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가루 1분의2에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가루 1분의1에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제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흰이요, 순양 한 마리에 3분의 1 흰이요, 어린양 한 마리에 4분의 1 흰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열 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6월절이며, 또그달열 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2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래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7 7절 처음 이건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 번제와 그 소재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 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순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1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순양 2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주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순냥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냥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냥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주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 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재, 전재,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아멘.